네, 여러분, 짜장면과 짬뽕, 그리고 부먹과 찍먹, 그리고 된장찌개와 김치찌개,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왜 이 질문을 드리냐면 오늘 제가 제네시스 차량 두 개를 들고 왔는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정말 선택의 기로에 놓이시게 될 겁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제네시스 DH와 G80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오늘 두 차량을 들고 나온 이유는 제가 항상 보여드렸던 제네시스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 두 차량 다 입고가 돼 있기 때문에 차이점을 바로 옆에서 극과 극으로 설명시켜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두 개 지금 중고 매물로 나와 있는데 가격 차이가 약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은 비싼 건 비싼 대로 극값을 하고요, 싼 거는 싼 대로 가성비에 극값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택이 궁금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간단하게, 영상 길면 루즈해지잖아요. 간단하게 영상 짧게 해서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제네시스 DH와 G80 지금 보시면은 카메라 한번 비춰주세요. 지금 제 우측에 있는 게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 좌측에 있는 거, 왼쪽에 있는 게 제네시스 DH 차량인데요. 여러분 구분이 가능하신가요? 아마도 저희 부싼카 구독자님들 같으면 이제 제가 하도 입이 마르고 닳도록 얘기를 해서 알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뭘 보라고 하셨죠? 여기 범퍼 앞에 크롬 부분 봐주세요. 크롬 부분이 한번 꺾여요, G80은. 하지만 DH는 일직선이라는 점 한번 봐주시고요. 자, 챕터 2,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밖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엠블럼입니다. 엠블럼은 물론 바꾸실 수는 있지만 순정 엠블럼 같은 경우는 여기 G80 보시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네, 바로 DH로 보실게요, 여러분. DH로 보시면은 아까 G80보다는 약간 디테일이 빠져있는 느낌이 들죠? 중간에 겉에 테두리가 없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내관에서 가장 큰 차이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기어봉인데요. 기어봉이 어떻게 다르냐? G80 기어봉 먼저 보겠습니다. 기어봉 보시면 여기 전자식 요트 기어봉처럼 생겨서 전자식입니다. 기어봉이 제일 큰 차이점이에요, 여러분. 전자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제네시스 다음으로 제네시스 DH 기어봉 비교해 보시겠습니다. 비교해 보시면 멋은 없죠. 약간 길쭉하게 올라와 있지만 전자식 기어봉이 아닙니다, 여러분. 요 차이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지금 제네시스 DH는 시트 색상이 원래 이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닙니다. 요거는 요 차량이 특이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차량이고요. 원래라면은 기본적으로는 블랙 시트입니다. 그냥 주문을 하시면요, 신차로 뽑으실 때 그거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제 좌측에 있는 제네시스 DH 차량은요, 신차가가 약 5,800만 원인 차량입니다. 어떻게 해서 약 5,800만 원이냐? 옵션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앞에 보시면 ASCC, Advanced Smart Cruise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 그 다음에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옵션이 다 들어간 약 5,800만 원짜리 신차가를 가진 제네시스 DH 차량입니다. 중고차 가격은 2,490만 원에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감가가 된 거죠. 키로수가 중요할 텐데 키로수가 13만 4천 킬로예요. 예, 그래서 저렴하게 나왔고요. 키로수 대비 성능이 아주 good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 우측에 있는 차량은 제네시스 G80이고요. 16년 등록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역시 용도 이력 같은 거 렌트 이력 없습니다, 여러분. 두 개 다 없어요. 그리고 신차가는 약 5,100만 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5,100만 원 정도 최고 ASCC라는 Smart Advanced Cruise Mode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고요. 지금 판매되고 있는 금액은 3,300만 원. 예, 제가 3,300만 원까지 입금가로 형성을 하겠습니다. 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키로수 차이가 조금 있고 가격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예, 물론 연식 차이도 있고요. G80과 DH, 여러분들의 선택에 대해서 궁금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물론 지금 제 좌측편에 있다가 있는 DH 차량이 이 정도면은 옵션도 훌륭하고 금액도 훌륭하고 괜찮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이, 아니지, 그래도 돈 좀 보태가지고 G80 타는 게 낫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판단은 개인의 판단입니다, 여러분. 댓글로 싸우실 필요도 없고요. <laughs> 싸우실 필요도 없고 그냥 순진하게 제가 궁금해서 여러분들 여쭤보는 거니까 댓글로 나는 1번 차량, 2번 차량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총 3분께는 차량용 방향제를 제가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사서 제 사비로 드리는 거니까 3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차량 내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잠시만 보여드릴게요.